신재생에너지. 예, 어제는 제가 경동약초에 좀 갔다 왔어요. 그 경동약초가 어디 경동시장 안에 삼십 년 된 그 약초를 파시는 할머니인데, 그 옆에 이제 윤 회장님이라고 회장님도 계시고, 그래서 어, 제가 가면 꼭 커피를 몇 병 사가거든요. 너무 좋아하십니다. <laughs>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지난번에 어, 몇 년 됐습니다. 제가 물어보니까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오랫동안 하셨냐. 그리고 돈 좀 어떻게 많이 버셨냐. 저는 이제 농담으로 던졌거든요. 아, 근데 진짜 부자예요. 한 사십억이 훨씬, 그분이 말씀한 사십억은 제가 볼 때 한 육십, 칠십억 될 것 같은데, 거기 세 개 정도 가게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약초를 만드는 공장을 지방에 크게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사위가 하고 있고, 하나는 뭐 아들이 하고 있고, 그 돈도 많이 벌어놨고, 집도 뭐 아파트도 몇 개 있고, 아, 정말 부자더라고요. 근데 어, 한 돈만 원짜리 몸빼 바지에 한 삼십 년 정도 됐던 한 그런 티셔츠 하나 슬리퍼 신고 앉아가지고 아직도 약초를 팔고 계십니다. 약초 또 싸, 싸게 팔지도 않으세요. 예, 제가 알기로는 뭐 절대 깎아주지 않고요. 또 뭘 살 때는 또 엄청 깎습니다. 예, 제가 옆에 있으면 창- 창피할 정도로 싸게 살려고. 근데 그게 마- 맞는 마인드 같아요. 에이, 어제 가서 이제 제가 그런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그분들은 제가 교수로 알고 있거든요. 그 한 사, 오 년 전에 한성대학교 대학원에 겸임교수 할 때, 어, 그분들이 이제 약초 포장지라든지 아니면 비누 패키지 이런 거를 디자인해줘서 인연이 됐어요. 근데 제가 무료로 해드렸는데 나중에 막 이건 먹어라 저건 먹어라 뭐, 뭐 비누도 집어주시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좋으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갔다 왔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를 쭉 지금까지 하고 있, 한 몇 개를 하면서 느낀 게 어제 제가 다, <clears throat> 아, 예, 어제는 제가 그 이제 아니다. 그저께 다큐멘터리에 어, 좀 저희 제품을 소개해달라 그래서 어, 예, 하죠 뭐 이랬습니다. 왜냐면 저는 제품 발표하거나 뭐 디자인에 대해서 누구한테 얘기할 때 꿀린 적이 없거든요. 말 잘해요 원래. 근데 카메라를 딱 들이대고 옆에 사람들이 몇 명 있으니까 진짜 말 한마디가 안 나오면 기억이 하나도 안 나고요. 진짜 내가 바보 됐나 싶을 막 식은땀이 나고 막 그러는 거죠. 도저히 못 찍었어요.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아, 내가 말을 잘하는 건가?
음, 근데 보니까 저는 말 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왜냐면 말을 잘하려면 즉흥적으로 또 임기응변도 강해야 되고 머리 회전도 좋고 기억력도 좋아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저는 그냥 디자인에 대해서만 내가 디자인하거나 내가 개발한 거는 개발하는 과정에서 그 내용을 쫙 그냥 몸에 숙지하고 있잖아요. 몸에. 그래서 그냥 그게 말로 나오는데 그런 거 빼고 나머지 뭐 어떤 누가 이런 말을 말 한번 해주세요. 아, 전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유튜브 하는 방식을 조금 바꾸려고 하는데요. 어차피 뭐 듣는 분도 없고 <laughs> 듣지도 않을 거고요. 우연히 듣게 되면 그냥 끄세요. 예, 끄시고 앞으로는 이제 제가 말을 연습하는 쪽으로 갈 겁니다. 예, 제가 어, 어리숙하고 또 녹음해서 보면 뭐 제가 제가 저 저 막 그 다음에 눈 깜빡거리고 코 훌쩍거리고 다 알고 있어요. 예, 다 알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든 좀 극복해 볼까 하고 한번 말 연습하는 중심으로 갈 거고요. 내용은 어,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분들의 어떤 강의를 소개해서 뭐 누가 듣게 만들겠다는 원대한 목표를 진짜 하고 싶으면 제가 일단 말을 좀 잘하고 제가 제 컨텐츠를 좀 듣고 싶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방법을 좀 바꾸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좀 재밌게 얘기하려고 했던 거는 아이오티 공유경제 중에서 어, 최근에 문재인 정부가 이제 뉴딜정책 뭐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 중에서 수소를 되게 강조하셨는데 제가 수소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게 한 사 년 정도 됐어요. 그때 그 전까지는 아, 수소차 그러면은 이 휘발유 대신에 수소가 들어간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빵빵빵 터지면서 가는 줄 알았어. 그래서 야, 수소차 폭발하면 어떡하냐. 엘피지 탱크처럼 수소를 갖고 다니는 거 아니냐. 근데 그분의 전문가분을 딱 앉아서 만나서 들은 얘기 듣다 보니까 이게 저 수소 엔진차가 아닌 거예요. 전기차지. 그러니까 조그만 수소 발전기를 갖고 다니는 거죠. 그래서 수소를 보충해주면 걔가 발전을 해서 전기로 차가 가는 거거든요. 아, 그 얘기 듣고 나니까 너무 좋은 게 많은 거예요. 왜냐면 수소만 집어넣으면 얘가 물로 돼서 나오게 되면 그 중간에 산소를 계속 묶어 공기를 계속 흘러가지고 공기 정화도 시키고, 아, 이거 수소만 있으면 진짜 무한 에너지 같이 쓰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수소는 공기 중에 널린 게 수소잖아요. 그때부터 좀 관심을 가졌었고 또 그 다음에 한 이 년 전에는 풍력 발전 하시는 분을 만나서 풍력 발전소는 영종도 같은 데 가면 큰 날개가 있잖아요. 큰 날개를 돌려서 엄청난 커야만이 풍력 발전인 줄로 이제 제가 알고 있었는데 어, 아주 소력발전소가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그린 것처럼 회오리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건물과 건물 사이에 어떤 이제 층, 저기 공간에 나오는 바람이라든지 아니면 솔솔 부는 바람도 얘를 살살 돌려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제가 건물 꼭대기에 보면은 이제 환기구 돌아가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것만 돌릴 수 있으면 그 힘에 의해서 전기를 발, 소출력을 발생시키는데 음, 그게 보통 한 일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사이 만들어내는 거죠. 우리는 그 제- 신재생에너지 그러면 꼭 <clears throat> 태양열만 가능하다고 이 도심에서는 생각을 하는데 그분이 만든 이 풍력은 좀 가능성을 좀 봤거든요. 근데 실제는 이게 양상화는 잘 안 돼서 회사가 되게 어렵습니다. 매출이 한 이, 삼억밖에 안 될 정도니까. 그래서 그걸 그 두 가지를 묶어본 거예요. 예를 들면 어, 어, 수소차는 뭐가 필요하냐면 수소 충전하는 충전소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충전소를 지려면 보통 이십억에서 삼십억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그럼 이십, 삼십억을 들이고 또 충전해주는 사람도 필요하고 그렇다 보면 이게 재채산성이 안 나오니까 누가 수소 충전소를 짓겠냐는 거죠. 그렇다고 이제 지금처럼 어, 버려, 버려지는 폐수소, 그러니까 그 가스를 만들거나 정유를 정제를 했을 때 이제 수소가 발생이 잘 되는데 약간 그런 것들을 채집해서 탱크로 날라서 또 충전소에 갖다 놓는 것도 위험하고 배 운송비도 많이 들고 그게 두 가지 다 돈이 듭니다. 예, 전기 전기료나 운송료나. 그래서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는 이걸 아, 이걸 아주 작게 만들자. 예를 들면 세 가지를 취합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펜션이나 이런 숙박업소를 운영하는 사람. 그 사람은 주차장은 있고 그 다음에 손님들이 수소차를 가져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공간, 그런 공간을 가진 사람과 두 번째는 투자해서 <clears throat> 돈을 벌고 싶은 사람. 그러니까 아주 소형 주유소를 만들고 만들 수 만큼의 투자가 얼마인지는 이제 계산을 정확히 안 해봤는데 그게 뭐 일억이 됐든 이억이 됐든 투자해서 내가 하나를 세울 수 있는 사람. 요 두 사람이 만나면 그 다음에 현 수소차를 만드는 자동차 회사와 저, 전기를 공급하는 한전 이렇게 엮어서 묶어놓으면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이 되지 않을까. 예를 들면 평소에 이 포스트는 이 펜션에 아주 소전력을 제공해주는 발전소입니다. 풍력하고 태양열로 발전을 해서 한 이, 삼 킬로미터 정도를 공급해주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펜션에서는 평소에 전기세를 좀 아낄 수 있죠. 공간을 빌려주는 대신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소를 제조, 수소차 입장에서는 수소차는 핸드폰으로 아이오티 통해서 예약을 합니다. 내가 수소차를 충전하러 가겠다.
아니면 평소에 한 대분 정도는 수소가 있겠죠. 그럼 수소차 가서 한 대가 딱 충전하고 가는 거죠. 그럼 비용을 지급하겠죠. 그럼 여기서는 비용이 두 개가 나오잖아요. 태양열과 풍력을 이용한 어떤 신재생에너지가 생산이 되고 수소를 충전해준 충전 비용이 나오게 됩니다. 이 비용을 이 스테이션을 설, 설치한 투자자와 그 다음에 한전과 수소차 회사, 지금은 현대자동차밖에 없지만 세, 세 개 회사가 잘 연결해서 비즈니스를 만들면 어, 하나의 어떤 성공적인 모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요. 앞으로는 전기차도 그렇지만 이제 옛날에 엔진차 아니면 가스차 같이 대규모 충전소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기차도 마찬가지 내가 전기차 충전소를 하겠다고 개인적으로 투자를 하면 그 투자 비용이 나오게만 해주면 되지 않습니까? 공간이 있으면. 저희 집도 지금 밑에가 주차를 한 여섯 대 될 수 있는데.